워렌버핏 은퇴 선언, 그리고 후계자로 단 한 사람을 지목했죠. 바로 그레그 에이블. 이름도 낯설고 어디서 본 적도 없는 이 남자. 대체 누굴까요? 사실 그는 캐나다 관광촌에서 자란 흙수저였습니다. 어릴 땐 집에 전기조차 제대로 들어오지 않았다고 하죠. 그런데 그는 묵묵히 일했고 전력회사에 들어가 십 년 넘게 실적을 쌓았습니다. 그리고 그 회사 버핏이 직접 인수합니다. 그 후에도 그레그는 버크셔 해서웨이의 에너지 부분을 맡아 엄청난 수익을 만들어냈고 버핏은 조용히 지켜봤습니다. 그리고 구십사 세의 버핏이 결국 이렇게 말했죠. 내가 떠나도 그레그라면 충분하다. 이 한마디는 곧 버핏의 마지막 선택을 의미했습니다. 화려한 배경도 큰 스포트라이트도 없었지만 그레그 에이블은 오직 실력으로 신뢰를 쌓아왔습니다. 조용히 그러나 꾸준히 마침내 그는 세계에서 가장 신뢰받는 투자자가 직접 지목한 단 한 사람의 후계자가 되었습니다. 그레그 에이블, 이제 조용한 이름 하나가 세상의 중심으로 올라서고 있는데 이 조용한 남자, 여러분은 그레그 에이블이 워런 버핏의 뒤를 이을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시나요?